유월 이십일 남부지방을 급습해온 제사 호 태풍 셰리호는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지방에 큰 물난리를 나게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은 유월 이십일일 우리 대한뉴스 카메라가 찍은 전라남도 나주 지방의 홍수 광경입니다. 전라남도 지방을 휩쓴 태풍은 계속 경상남북도도 강타했는데 이로 말미암아 팔십여 명의 인적 피해와 일만 오천 명의 수재민이 발생했으며 그 밖에 약 이억 원 정도의 재산 피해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 불의의 천재로부터 받은 상처를 하루속히 회복시키기 위해서 모든 힘을 다하고 있으며 국민들의 성의 어린 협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